주변이 완벽한 숲세권입니다. 동서남북 모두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조용한 전원주택, 지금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홈생홈사 김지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해 있는 현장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동서남북 모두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조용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곳은 두 세대로 공급이 될 예정인데요. 현재 한 세대는 입주를 해서 살고 계시고요. 지금 뒤에 보이는 이 집이 오늘의 분양 물건입니다. 자, 이 현장은요, 대지가 백삼십팔 평, 건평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로 서른여덟 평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팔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담보대출은 오십 퍼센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의 기반 시설은 LPG 개인 벌크를 사용하시고요. 하수 종말 처리장이 있기 때문에 개별 정화조 아닙니다. 오수가 마을 입구로 쭉 뻗어나가서 거기에서 한 곳에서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오수시설 갖고 있으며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상수도는 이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품질 인증을 받은 깨끗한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 생활권은 차량 없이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조용한 숲속에 있는 현장이다 보니 차량을 이용하셨을 경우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나가시면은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으며 학교도 한 십 분 정도만 나가시면 초중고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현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은퇴 후 전원 생활을 즐기시려는 분들, 아니면 세컨하우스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마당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또한 주변에 어, 이 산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산이 모두 등산을 할 수 있는 산들이에요. 그래서 산책로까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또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거리에 어, 체육시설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천 시민들이 모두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야구장부터 간단한 운동기구들까지 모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니 은퇴 후 운동을 하러 다니시는 그런 곳으로 생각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곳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외부와 내부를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부 공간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는 지금 여기 집이 두 채가 있거든요. 그 중에 앞쪽에 있는 집입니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이 공간이라 보시면 돼요. 차를 갖고 올라오셔서 여기에 주차를 하시면은 주차는 뭐 원하시는 만큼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대지 면적이 백삼십팔 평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앞쪽 마당하고 옆쪽 마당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자, 마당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공간이 옆쪽 마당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도 공간 굉장히 여유롭죠. 그리고 이 사이드면으로 수목을 색으로 심어 주셨는데요. 요 나무들도 굉장히 멋지게 잘 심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일로 와봐. 어.
<laughs> 자, 시작합니다. 음. 혹시 텃밭 공간 찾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이 공간에 텃밭을 하시면은 어, 여기는 웬만한 채소 다 심으셔도 다 못 드실 만큼의 채소를 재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주변이 완벽한 숲세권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서남북 모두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공기도 좋고 채광까지 아주 완벽한 전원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자, 이 앞쪽 마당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잔디가 시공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점이지만 이 상태로 마감이 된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잔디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이 공간은 개인적으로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대지 경계선을 따라서 이렇게 쭉 수목을 심어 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마당 공간이 워낙 여유롭기 때문에 잔디를 다 심으시면 여기 관리하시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석재와 잔디 그리고 정원 공간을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이 공간뿐만 아니고 이 뒤쪽도 공간이 꽤 여유롭게 있거든요. 자, 정확하게는 지금 여기까지가 이 집의 대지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뒤쪽에도 그리고 앞쪽에도 어, 이런 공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은 건축 행위는 하시면 안 되지만 뭐 꽃을 심는다던가 아니면 텃밭을 자그마하게 운영한다던가 이렇게 하는 거는 얼마든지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이 앞쪽은 맹지기 때문에 당장에 집이 들어올 계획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외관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죠. 지금 좌우측으로 거실과 그리고 방이 나눠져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로 출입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이고요. 왼쪽 편과 일 층 쪽으로는 적색 파벽으로, 그리고 위쪽에는 드라이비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박공 형태로 집이 나와 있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독특한 그리고 예쁜 외관을 갖고 있는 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집 앞쪽으로는 데크도 상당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 공간부터 저 끝에까지 모두 데크 시공이 되어 있고 안전 울타리 시공되어 있으며, 지금 이 위쪽에는 마감이 안 되어 있는데 이 위에는 등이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만약에 밤에 오셔서 보신다면 이 등이 딱 켜져 있을 때 아주 멋있는 그런 외관이 한눈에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현관 입구인데요. 자, 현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 차례인데요. 자, 여기가 조금 특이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가 공동 현관문 바로 앞인데 폴딩 도어 그리고 sunroom 시공이 되어 있어서 단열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이 앞쪽에는 넓은 공간이 있어서 혹시나 신발장 부족하신 분들 아니면 자전거나 유모차 있으신 분들 이 공간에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튼튼한 시스템 도어락 설치되어 있고요. 자, 전실 들어오시면은 우측편으로 키 큰 신발장이 총 다섯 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 신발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는 그냥 잔짐 보관용으로 이용하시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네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얼마든지 보관하실 수 있고요. 다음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문인데요. 망입그물이 인입이 되어 있어서 좀 더 디자인이 돋보이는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오셔서 좌측편으로 오시면은 거실 주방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가 잘 되어 있네요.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이 위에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천장이 모두 삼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은은한 향이 가득 퍼지면서 피톤치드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종종 계시거든요. 피톤치드가 아주 가득한 그런 거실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마감 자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인데 어, 비앙코 까라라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그 다음에 벽은 모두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소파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소파는 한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두실 수 있고요. 여기 카우치까지 두신다면은 좀 더 큰 소파를 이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에 아트 월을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사실 근데 소파월이나 아트 월은 원하시는 쪽 아무 쪽에나 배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대형 티비 양쪽 모두 설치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조금 아쉬운 점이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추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갖고 계신 스탠드형 에어컨 들고 오셔서 설치를 하셔야 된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굉장히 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으며, 이 앞쪽에는 아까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데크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 나중에 어닝 설치하셔서 이 공간까지 실내 연장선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뒤쪽 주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방이 조금 협소하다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어, 이 사이즈에 비해서 수납 가구는 굉장히 여유롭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가구는 모두 화이트 색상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데 상하부로 수납 공간 여유롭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과 환기창, 그리고 뒤쪽에도 쿡탑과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집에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보일 거예요. 냉장고를 배치할 자리가 조금 애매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식탁은 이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세 분, 네 분 정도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고요. 이 옆쪽 공간에 냉장고를 하나 배치하신다면 여기는 큰 냉장고 말고 좀 작은 냉장고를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 다용도실인데 냉장고 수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이 공간을 냉장고 갖다 두시고 사용하시고 두 번째 다용도실 세탁실 겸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냉장고가 여러 대 있으신 분들, 여기는 세탁기를 그냥 건조기와 세탁기만 딱 놓고 사용하시고, 이 뒤쪽에 있는 두 번째 다용도실 쪽에 냉장고 남은 거를 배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이 두 번째 다용도실이고요. 사이즈가 제법 넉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냉장고를 갖다 두시면 냉장고 자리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됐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아쉽죠. 아무래도 냉장고가 주방 쪽에 붙어 있으면 동선이 편리하실 텐데 조금 멀리 있어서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방이 있고요. 저희는 방을 들어가기 전에 반대편에 있는 공용 욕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용 욕실에는 양변기, 수납하고 그리고 세면대와 여기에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는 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이런 곳에 물이 튀기 때문에 관리가 조금 필요하실 것 같은데 뒤쪽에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관리는 조금 수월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옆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 문이 아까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어, 옆쪽 마당과 연결되는 문입니다. 이곳을 통해서도 외부로 나가실 수 있고요. 자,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층 방에는 어, 사이즈는 제법 넉넉합니다. 여기 붙박이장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붙박이장 깊이가 꽤 깊어요. 그렇기 때문에 옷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불이나 잔짐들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남동향 배치되어 있는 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에 침대 갖다 두시고 화장대 갖다 두시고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닥이 강마루가 아닙니다. 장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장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열 전도율이나 이런 게 좀 더 높기 때문에 방이 좀 더 빨리 따뜻해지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만 조금은 강마루에 비해서 마감이 깔끔하지 않은 점은 조금 아쉬운 점으로 남을 수도 있겠어요. 자, 방에서도 보일러 개별 컨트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난방비 절약 효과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일 층 모든 공간은 다 둘러봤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차례예요. 자, 보시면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여기 일자로 쭉 뻗어 있는데요. 여기 층고가 굉장히 높았잖아요. 그래서 계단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자로 뺐기 때문에 층고도 상당히 완만하고요. 옆에 튼튼한 손잡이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간도 조금 심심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 수납장 갖다 놓으시고 인테리어 소품이나 책장 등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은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 층 올라오시자마자 여기 앞쪽에 이렇게 또 중문이 있어서 난방비 절약 효과도 그리고 단열 효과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바로 정면으로는 이 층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 층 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제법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 층 욕실보다는 훨씬 크죠. 자, 이 안쪽으로 샤워 시설이 완벽하게 구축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나와 있으며 이 앞에는 세면대와 양변기 수납 가구가 있는데 여기다가 샤워 파티션을 따로 설치하시면은 물튀김이 조금 덜하기 때문에 관리적인 면에서는 좀 더 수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에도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이 층의 구조는 이 뒤쪽으로 방이 두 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먼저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작은 방 같은 경우는요, 서재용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 자녀분이 혹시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여기도 위에는 모두 삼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은은한 향이 퍼지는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감 자재는 일 층 안방과 동일해요. 바닥은 장판으로 마감되어 있고 벽은 모두 실크 벽지입니다. 사이즈는 제법 넉넉해서요. 이 반대편에 옷장 갖다 두실 수 있고 책상과 침대를 같이 갖다 놓으셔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어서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오는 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 층 큰 방입니다. 자, 이 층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제법 넉넉하게 잘 나왔죠. 어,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안 보이죠? 그 대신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창이 양쪽으로 나와 있어서요. 어, 개방성뿐만 아니라 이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오고요. 그 다음 환기를 시키실 때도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은 콘센트, 그리고 이쪽에도 콘센트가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 어느 곳에 두셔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자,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뭐가 설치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기역자 모양으로 혹은 디귿자 모양으로 해서 시스템장을 갖다 놓으시면 옷 수납하는 공간으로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옷을 갖다 놓으시면은 좀 쾌쾌한 냄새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걸 대비해서 뒤쪽에 환기창도 잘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경기도 이천시에 있는 동서남북 완벽한 숲세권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자, 이 현장은 은퇴 후 혹은 세컨 하우스로 이용을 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집이고요. 주변이 아주 조용한 숲속에 있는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집이에요. 자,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유선문의 주시면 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